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우리는 항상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 무수한 선택의 순간순간마다 나의 기준이 아닌 오직 하나님 말씀을 가운데 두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찬송가 사백삼십일 장 주 안에 기쁨 있네입니다. 찬양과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주 안에 기쁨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평안 있네. 주 안에 살자. 불안이 연기처럼 스며들어도 주 안에 사는 마음 기쁨 넘치네. 주 안에 사랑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소망 있네. 주 안에 살자. 검푸른 성난 파도 밀어덮쳐도 주 안에 사는 마음 평화 넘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요한 삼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요한서신 세 번째는 가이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먼저 감사로 시작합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잘 대해주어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힘과 용기를 얻게 되었다는 고마움입니다. 더불어 사도 요한은 한 사람을 추천합니다. 십이 절에 나오는 데메드리오입니다. 아마도 요한의 서신을 가이오에게 전달한 사람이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중 한 명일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그의 추천한 내용을 보면 그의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을 그의 곁에서 본 이들이 증언해 줄 수 있다 합니다. 그의 진실된 삶이 그 증거라는 말씀입니다. 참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서 특히 믿음을 가지고 함께 생활하는 이들에게 인정을 받고 신뢰를 얻는다는 것은 그 어느 것보다 기쁘고 소중한 일입니다. 신앙은 삶에서 나타납니다. 생각 속에 머무는 것도 아니요, 입술의 언어로만 표현되는 것도 아닙니다. 생각이 선하면 그 행실도 선해야 하고 생각과 행실로 이루어진 그 삶도 선해야 합니다. 믿음과 삶이 일치된 신앙은 자신에게뿐 아니라 곁에 있는 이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데메드리오는 신앙의 삶의 본이 된 좋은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도 읽어봅니다. 친구의 악한 것과 짝하지 마라. 선한 것을 본받으십시오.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기초적인 것조차 모르는 자입니다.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사도 요한의 권면입니다. 하나님이 선하시니 그분의 백성인 우리도 선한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선한 사람은 선한 마음, 선한 생각, 선한 행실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도 사도 요한의 말은 나뉘어지지 않은 믿음의 삶에 대한 권면입니다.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이미지와 세상적인 신뢰도가 너무 낮아졌습니다. 분발해야 하겠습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 애쓰면 됩니다. 두 마음, 두 모습이 아닌 복음에 걸맞는 모습으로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려 조금 더 애쓰면 좋겠습니다. 더딜지라도 쉽게 그 열매가 나타나지 않아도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이 선한 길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임을 믿기에 지치지 말고 걸어가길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길을 걷는 이들이 복이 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해 보십시오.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뭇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신앙의 삶을 가꾸어 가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 선심과 선행으로 성숙한 신앙의 삶을 이루어가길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베푸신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한없이 부족합니다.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하는 저희의 모습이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주님, 진리의 길, 신앙의 삶을 진실되게 걷게 하옵소서. 신실함으로, 진실됨으로, 성실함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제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의 백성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말씀의 지혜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